원더를 뭐 질 게 있나? 아, 그냥 옥스퍼드 여기에 갈아버릴까? 혹시 모르니까 저기다 갈아버릴게요.
방에서 나오면
괜히 저거 기다리다가 뺏기고 <laughs> 후회하지 말고 그냥 갈아버리자. 어차피 뭐 지금 뭐 원더 질 것도 없고, 나머지는 극장가 프로젝트 그냥 돌리고 10점, 11점. 표트르가 그나마 좀 견제 상태가 되네요.
하지만 내가
야, 얘 좋은 땅 갖고 있구만. 그래, 너의 걸작은 다 나의 것이다. 클레오파트라. <clears throat> 얘는 잠깐 대기. 잠깐 대기했다가 맵 좀 밝히고 여기 리우데자네이루에 꽂아놓을게요. 치첸이트사는 얘가 먹었네. 세턴. 아, 그냥 이거 시대 점수 생각해서, 아, 다음에 올릴까?
사람들이 완벽.
아, 시대 점수 생각해서 다음에 올릴까 그냥? 아, 그냥 이거 예르미타시 올릴 때 쓸게요. 이러다 뺏기면은 샷건각인데. 아, 설마 뺏기겠어? <clears throat> 여긴 주거가 굉장히 부족한데. 캠퍼스. 아, 여기다 캠퍼스 하나. 아, 감정사.
사람에게는 다
<clears throat> 유물 뭐 캘 거 없나? 이게 위쪽은 있는데 은근히 여기 땅에는 유물 캘 게 없네. 나 그래 여기로 내리지 않았나? 안 내렸나? 아, 짐바브웨 나갔고. <clears throat> 안 팔아, 안 팔아. 누비아가 멸망을 하려나? 지금 누비아가 암흑기인데. 아니 그리고 왜 90%짜리가 이게 걸려? 아니 90%짜리 아니에요. 딴 애네. 딴 애였네요. 얘가 암흑기여도 뭐 이렇게 버티니까 정상기만 되더라도 멸망당할 일은 없겠네요. <clears throat> 그래도 저거 확률도 꽤 높은 건데 70%짜리인데. 저것도 70%짜리인데. 수도. 역사에 대한 소유권 주장할 수 없다. 다 내 거야. 야, 꼽으면 전쟁 걸던가. 뭐야 이거 누가 때렸나?
전기가 없었으면
나만 황금기고 나머지는 암흑기나 아니면은 정상기네요.
증기의 심장박동, 주화개혁. 지금 캠퍼스 인적 보너스가 다 몇 개짜리지? 여기가 2, 여기가 4, 2, 2. 주화개혁 가야겠다. 주화개혁으로 갈게요. 주화개혁이 낫겠다. 그리고 아직도 인쇄술을 안 뚫었었네. 인쇄술을 뚫어야 되는데. 인쇄술 뚫고 라디오, 컴퓨터. 고고학박물관. 여기는 미술관, 고고학박물관. <clears throat> 평협 안 받아주니? 야, 평협하자. 야, 니가 없는 사치점 많이 줄게. 평협하자. 나는 교역하고 싶어, 너랑. 이거나 먹고 평협하자. <laughs> 아, 진짜 이거 얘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냐? 어우, 짜증나게 하네. 교역을 하자, 교역을. 이거는 에리두. 자, 그리고 여기로 정찰을 좀 더 보낼게요. 여기가 맵이 안 밝혀져 있어서 정찰 좀 보내고. 사절을 넣을 데가 없네. 근데 캔디 아까 누가 치고 있던데? 치고 있어서 놓지 말자. 사절할게요. <clears throat> 마그누스 도착했네요. 일꾼만 뽑고 진짜. 일꾼만 뽑고. 뭐야, 얘 왜 여기 왔어?
<clears throat> 72, 63. 포탈라궁. 아이, 포탈라궁 또 지었네. 내가 지으려고 한 거. 옥스퍼드는 안 팔리겠지?
화약이 전쟁의 익명성은 산업.
<clears throat> 주택가. 여기도 주택 하나. 예루살렘도 주택가 하나. 어차피 한 턴이면 올라가는 거 공성전략 뚫어버릴게요. 옥스퍼드 올라가면은 비행도 같이 뚫리는 거라. 근데 중요한 거는 다음 시기에 황금기 가는 게 중요한데, 다음 시기에 갈 수 있겠지? 윈 한번 볼까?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교역로는 어디 안 꽂혀있지? 교역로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누비아한테만 안 꽂혀있네요. 누비아한테 교역 하나 꽂자.
최고의 옥스포드의 영리한 자들은 모든 지식에 정통하지. 하지만 똑똑한 토드 씨의 반만큼 지식을 가진 자가 없네. 최고의 로맨스는 항상 최고의 로맨스. 그의 대장 전력이 단 한 번이라.
아, 기술 이상한 것만, 이상한 거 줬는데? 아, 라디오나 이 컴퓨터 이런 거 주지. 아, 이상한 거 주네.
주택가, 미술관, 주택가, 고고학박물관, 미술관. 미술관도 이제 슬슬 하나 필요하고, 이거는 러시아가 왜 이렇게 걸작이 없지? 팔긴 파는데 돈이 없다. 비싸다. 비싸네요. 팔긴 파는데. 활성화. 아, 이제 또 노래가 끊기네. 변장. 우르크 도시의 교역소가 생성되었다. 그러면은 더 멀리까지 갈 수 있겠네요. <clears throat> 드디어 슬슬 관광객이 들어오기 시작했네. 관광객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럼 야만이 여기에 생겼는데 귀찮아지기 전에 없애러 갑시다. 얘도 그렇고 이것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레반. 얘는, 요쪽에 스토어가 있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그거요? 깜빡했네요. 그게 조건이 뭐였지? 찬드라굽타랑 막 그런 거였나? 제가 잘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자주자주 상기시켜주세요. 자주 까먹으니까. 이제 나머지는 전부 여자 지도자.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가 올라갔네? 아, 저거 그건가? 주택가인가? 아, 네. 그리고 잠시 노래 좀 틀게요. 자꾸 <clears throat> 노래가 끊겨서 음악 좀 틀자. 자, 음악은 문명의 사운드 트랙. 이게 후반부로 가면은 음악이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자, 사운드 트랙으로 대체합니다. 아, 여기에 원래 원더 지려고 했었다가 뺏겼지. 그냥 여기다가 그러면은 아, 벌목 때리고 이 자리에 극장가 또 그냥 수확해버려. <clears throat> 이것들은 이제 보존 뚫리면은 숲을 심는 걸로 하고, 루르벨리 하나 올릴까? 루르벨리? <clears throat> 아, 그거 봤습니다. 교통사고 났다고 봤는데. 비상이다. 아마도시를 해방시켜야 된다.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해
아마가 여기 있는데 내 병력이 전부 여기 있는데. 아, 귀찮아, 귀찮아. 아, 귀찮아.
여기가 망치가 제일 높은데 루르벨리 한번 올려볼게요. 루르벨리 한번 올려보자. 잠깐만. 그리고 국립공원을 만들 수 있는 데가 있나? 국립공원. 아, 매력도가 다 왜 이러냐? 아, 국립공원 만들 만한 자리가 없네. 그나마 만들려면은 여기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매력도가 몇이지? 4 4 3 3 4 4 3 3. 이게 매력도가 몇이었더라? 8 14인데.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국립공원 몇이었더라? 멋진 매력도 이상 다이아몬드 이건 아는데, 멋진 매력도. 아, 여기 되겠다. 그러면 여기를 타일을 사고요. 여기에다가 박물학자 하나 뽑아서 국립공원. 여기 말고는 없지? 어? 여기도 있네? 여기에도 있네요. 다음 턴에 어차피 국립공원 올라가니까 일단 바꿔놓고, 여기는 왜 이렇게 식량이 부족할까? 오케이. 여기는 고고학자를 돈 주고 하나 살게요. 뽑는 게 너무 턴이 오래 걸려서 나머지는 숲을 심고. 정보 획득.
나중에 알고 보니 킬리만
뭐야? 킬리만자로 어디야? 야, 이거 부럽다. 좋은 거 하나 끼고 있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군단을 만들어야 되니까 기존에 있는 기마병을 합쳐야겠다. 기존에 있는 기마병 합쳐서 동원령 영감 받을게요. 합쳐. 이것도 합쳐. 그리고 나머지는 요 댕댕이 두 개 사서 요거 군단 합칠게요. 이것도 그냥 영입해버리고, 찰스타인, 메리키 나왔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대학교, 주택가, 목욕탕. 목욕탕. 탄도와 강철. 오, 둘 개 괜찮게 뚫렸네요. 자, 석유. 이쪽에 석유 하나 있네. 국립공원 만들고. 그러면 이제 컴퓨터 하나 맞나? 컴퓨터 하나. 문화는 1등이 됐네요. 1등이 됐네. 과학 1등, 문화 1등, 지배 1등. 종교는 아예 창시를 안 해서. 유물이 안 보인다. 여기 있다. 유물 캘러 가고. 상인 뭐 놀고 있는 거 없나? 상인 놀고 있는 게 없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에 원더 하나 올라갑니다. 미술관. 아이씨, 뺏긴 줄 알았네.
표트르랑 관계도 꽤 나쁘지 않은데? 전쟁 막 끝내서 그런가? 꽤 나쁘지 않은데?
박물관은 문화를 위한 싸움 최전방에서 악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진부함과 미개함이라는 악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작가 영입, 그리고 음악가 영입. 음악가는 넣을 데가 없는데, 방송센터를 만들어야겠다. 아, 이거는 골드가 비싼데 마트라도 하나 만들자. 일단 과학을 좀 더, 아니다, 과학은 이제 올릴 필요 없겠네요. 어차피 컴퓨터만 뚫으면 거의 끝이니까 그냥 오래 걸리더라도 마트로 올려버려. 요거는 군단 만들어서 동원령 영감 받고요.
악당들 같은.
그러면은 일단 수도에 있는 걸작을, 조각상을 여기다 하나 넣어놓자. 여기다 하나 넣어놓고 비발디를 수도에 활성화. 수도에는 이제 어떤 형태의 걸작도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용케 클레오파트라 안 망하고 있네. 용케 안 망하고 있네요. 역시 아프다. 자, 문화 볼까? 길가메시도 높은 편이네. 오히려 표트르가 생각보다 내부인 관광객이 적네요. 수메르랑 페드로한테 빨대를 좀 많이 꽂아야겠다.
정부는 사람들을 단결시키기 위해 적이 필요하다.
국경개방.
만약 실제 적이 없다면 우리를 동원하기 위해 적을 만들어낼 것이다.
계몽주의. 계몽주의가 좀 심한데.
정부는 사람들을 단결시키기 위해
일단 이렇게 하고, 컴퓨터 뚫으면은 이제 과학과 관련된 카드는 다 뺄게요. 컴퓨터 뚫으면 2점, 2점, 1점, 1점, 16점. 아, 에펠도 내가 먹일 수 있겠다. 요거는 일단 기다렸다가. 네, 바보형만 진정한 동맹이요. 역시 친구는 많이 사귀어봤자 필요 없어. 깊게 사귀어야 돼. 진정한 친구 한 명, 열 친구 안 부럽다. 이건 대학교도 필요 없어. 목욕탕. 연구원, 아니 보조금 찍고요. <clears throat> 아, 여긴 왜 또 숲이 안 심어지지? 가끔씩 숲이 안 심어지는 때가 있는데, 광산 옆에서 가끔씩 안 심어지는데, 아니면 도심 옆에 숲이 안 심어지나?
선잠이 들어 머리를 꼭.
아낌없이 나한테 걸작을 퍼준다. 도시의 산업구역이 완성되면 문화폭탄을 투여한다. 나 산업구역 올리고 있는 데가 없는데. 이건 누비아에 하나 꽂을게요. 누비아에 꽂고. 아, 여기 있네요. 러시아 수도 상트페테르부르크.